너 임마 네 밑에 똘마니 시켜서 내 고발했지. 너 그것 때문에 네가 죽는 거야 임마. <laughs> 바보야. 무슨 법도 아무것도 모르고 고발을 해? 아무것도 모르고? 어, 그거는 내가 그 수사 결과가 또 조만간 나오면 내가 우리 민주시민들, 어, 어, 애국동포 여러분들께 또 별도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또, 또 엄청 재밌어요. 또 바보짓을 해가지고. 조만간 너 특검이든 경찰이든 너 소환돼서 사법 처리가 돼야 되잖아. 어, 어, 그때 형아가 모아놓은 너에 대한 너 그 망언, 망언이 사법 처리가 되는 날, 그 망언 때문에 지금 여러 국민들의 이 상처, 너한테 손해배상 소송, 집단소송, 금융치료가 날라갈 거야, 마. 어? 너는 그냥 탈탈 털리는 거야, 마. 좀 착하게 살아라, 너도. 어? 너도 생긴 거는 극우야, 극우. 극히 우려스러워. 전한길 선생님 모시고, 임마. 좀 반성 좀 하고 살아. 한길아, 준석이 전화해서 좀 만나가지고 우리 같이 이병철, 어, 그 티비 사이다 들으면서 우리 공부하고 반성하고 살자. 그렇게 좀 해라, 한길아.